그런 걸 잠시 생각했습니다. 빡. <clears throat> 빡. 냠냠. 아, 호박 뭐야 이거? 이거 못 파내냐? 못 파네? 호박 먹고 경제 시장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줄일 수 있거든. 하나 둘. 아, 위에 설치는 할 수 있네. 셋. 어디 보자. 해초. 아, 가지꽃. 꽃들 구입을 해야 한다. 이런 이제 보라색 꽃들 구입을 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보라색 잉크 만드는데 저거 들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입을 해야 한다. 고강에다가 섬유 해주고 토도독. 뭐야? 아, 아니 이걸 왜 갖고 와? 보라꽃? 덩, 덩, 더덩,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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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거 전부 넣어두고 이거 가져오고 건축가 두루마리는 내가 나중에 쓸 것 같으니까. HP HP 하나는 스태미나 가자. 스태미나, 스타미나 하나 더 만들고 있지. 근데 자주 잉크가 지금 22개 있으니까 2개 더 만들 수 있겠군요. 대단한 빠꼴은 더 있으면 좋겠고, 지금 부족한 건 대단한 빠꼴이네. 어차피 그것도 지금 이렇게 하면 벌 수 있어서. 하나 만드는데 대단한 빠꼴이 지금 10개씩 드니까 빠꼴이 5개 더 필요해. 오케이, 빠꼴 충전 완료. 빨리 하거라. 솔직히 말하면 그 효율상으로는 이제 였다가 이제 애들 세워놓고 드로이드 세워놓으면 이제 그 생산 속도가 50% 빨라져요. 이걸로 지지면 또 50%가 빨라지고, 걷다 해골 물고기 9개, 곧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 마지막으로 그 건축가 두루마리 있으면 2배로 빨라져서 총 3배가 빨라져.
예, 저 용암장어는 나오지도 않네. 개 같은 거 진짜 절대 안 나오네. 참고로 이걸로 지지면 이거 빨라집니다. 자, 이거는 아직 멀었고, 였다가 이거 써주고. <coughs> 아, 이거 죽었구만, 죽었어. 들어올 때 안 됐냐? 고지구만. 일단 매립으로 채울 수 있는 데는 채워. 매립. 보주. 아, 생각해보니까 나 두 배가 있구나. 그래, 가끔씩 두 배가 나오는구나. 아하, 그랬었어. 그걸 모르고 있었다니. 정말 멍청하군. 이렇게 되면 이제 극복의 증표를, 아, 요정병이 좀 부족하구만. 요정은 겁나 많아가지고 내가 병은 진짜 많아서 걱정은 없다. 한 김에 요정 좀 잡아오자. 요정맨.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말했죠. 이제 이런 생물들 잡을 때는 이 그림자 쪽을 방향 표시로 잡으면 됩니다. 마우스 포인터로. 아까 많았었는데 여기 있고 요 주변에 진짜 많지. 다 잡았다. 동물 인플레이션 좀 줄일게요. 나와. 호로로로로. 딱히 나오지 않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충전이 됐네. 고급강철의 섬유유리. 플라스틱은 살 필요가 없고, 반딧불의 나비, 악마나방, 통, 기름병 필요가 없고, 닭전벌레. <clears throat> 톡, 토도독, 톡. 일단 이거 넣어두고, 덩 넣어두고, 섬유 유리 넣어두고. <clears throat> 이제 그러면 건설 말고 일단 극복의 증표를 2개 만들어 놓고 여기서 내가 먹어야 할 게 하나 있어. 이거 어디지? 예, 물약. 약품 중에서 다 그래 여기 있다. 행운묘약. 아이템 2배. 그리고 어디 있냐? 응, 건축가 두루마리 하나. 이었다가 이거 하나 세워두고, 네, 부탁해. 원 마신. 였다가 여기까지 써준다. 그럼 겁나 빨라져요. 평소보다 굉장히 빨라지. 오케이. 여기다가 플러스로 여기까지 지어주면 괜찮겠지만, 예, 확연히 속도가 다르죠. 아주 찔끔찔끔 오른 거보단. <clears throat> 자원이 이거 포함이었나? 아니네. 포함이 아니네. 아쉽네. 괜찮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솔직히. 빨리빨리 만들어. 그러면 그냥 팍팍팍팍 해가지고 다른 거 부숴버리면 되니까. 자원은 이거였지. 그냥 이거 바닥에서 나오는 것들. 호로록. 증표. 네, 다시 HP 갈구러 갑시다. 갈갈. 분노. 분노. 스타미네이션. 과욕. 네, 과욕. 과욕. 도전. 죽어요. 네, 딱히 얻은 건 없었다. 터미네이션 또 팔고, 이것도 팔고, 병 팔아버리고, 파괴. <clears throat> 뿜. 확실히 아까보다 스태미나 많아져서 HP를 조금 더 본전할 수 있게 되었다. 경기 언제 업데이트 될라나? 디스코드 확인하고 올까? 잠시만요. 역시 아직 아니네. 아, 자꾸 이거 업데이트 진짜 미루네. 빨리 하고 싶은데. 예, 또 업데이트 되고 나면 당분간 이것도 못합니다. 왜냐면 이제 그 뒤처지기는 좀 싫으니까. 꽃 반드시 구매. 플라스틱 됐고, 자주잉크는 가야지.
섬유 유리, 극복 나왔고, 여거 나왔고, 행운 나왔고, 가지꽃 나왔고. 아주 많이 살 게 있었구만. 나머지는 또 필요가 없다. 잠시 나갈게요. 극복, 체력 증가, 건축가의 두루마리. 여기다 쓰면 안 되는데. 여기다 쓰면 안 되는데. 깜빡했다. 그렇다면 여기 어디 있을 이거나 갖추러 가고. 가지꽃. 이제 꽃압축기. 이게 좀 활약할 때가 맞다. 매립. 자, 모래하고 똥 나와요. 이거 제작 55개 갑시다. 이게 근데 제작하는데 하나씩 나오는 건지 아니면 4개씩 나오는지 모르겠다. 하나네. 젠장. 똥 엄청 필요하겠네. 똥 하나는 오지게 나오겠네. 시불. 시불. 행운묘약. 섬유유리. 그 외에는 꽃, 가지꽃. <clears throat> 자, 각각 20개씩 만들 분량이 있구만. 자주잉크요. 부탁이요. 주문요. 자주잉크요. 그 외엔 극복증표는 이제 또 자주잉크에다가 이거 필요하고, 엄청난 빡골이 필요하고, 그 외에는 요정, 유정병, 유정병, 소독, 요정병. 아, 요정이요. 감사요. 이거는 일일이 내가 집어넣어야 하는 게 약간 불편하긴 하네. 그래, 엄청난 빡골. 빡골 생산 준비는 됐냐? 네, 자원 2배. 행운묘약 특성으로 인해서 자원 2배. 근데 였다가 이제 아밀렛 그 부적 특성으로 인해서 자원 획득률이 125% 증가. 그래서 총 250% 증가로 빡골이 4개씩 나옵니다. 4개에서 많으면 5개. 매립은 잘 나오고 있고. 근데 저것도 2배 되나? 매립도? 되겠지? 아, 되네. 아이템 2배 나왔지. 아, 봤어요.
딱골이 벌써 119개, 123개. 아주 그냥 많이 나오네. 네, 2개 부탁드려요. 딱골. 호로로로로. 역시 또 해골 물고기 전혀 안 나오죠? 개같죠? 아주 개같네. 닷. 이게 그니까 목적이 예, 땅 위에 모두 건설이야. 결국 이것도 포함이란 소린데, 여기 있는 이 다리도 포함이란 소린데, 문제는 이게 한번 설치하면 나중에 지우기가 겁나 힘들어요. 예, 통발도 포함이고, 예를 들어 여기 위에 있는 이 기름도 포함인데 나중에 또 지우려면 겁나 힘들거든 이거를. 그렇기 때문에 매립으로 채우는 겁니다. 이걸로 전부 다 채워도 상관없어요. 대신 이게 흔들려가지고 겁나 렉이 먹겠지만 컴퓨터 버티는 데까진 가면 됩니다. 네, 수고. 이거에 네, 잠시만요. 아, 여기 있구만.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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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거기 너 하나 세워놔라. 오라이 오라이. 이렇게 하면 동시에 두 개를 가능하지. 뿅. 템 두 배 발동 안 하냐? 이거 템 두 배가 발동하긴 할 거거든. 원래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한 번에 하는 거지. 템 두 배 잘 뜬다. 그러니 너도 템 두 배가 떠주면 안 될까? 안 떠주고요. 개 같네요. 체력? 체력? 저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많이 필요하죠. 네, 분노, Termination. Termination 많이 떠야 돼. 조제. 조제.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빵. 호로록. 뼈물고기 진짜 안 나온다. 유물 진짜 굉장히 안 나오거든요. 진짜? 거지같게 안 나와. 근데 지금 좀 위험한데? HP 두 개라. 하긴 나 그 베타 때는 HP 한 개로 생활했었으니까 별 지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가자. 예, 경제. 하나, 둘.
자, 극복증. 바로 바뀌었네? 어이씨, 미친. 오, 큰일 날 뻔. 극복증표 못 샀으면 진짜 큰일 날 뻔. 가지꽃? 아, 근데 저거 못 산 건 진짜 아쉽다. 이 외에 살 건 없네 또. 이거 됐냐? 역시 안 나왔고. 아래쪽에 있는 거 수거하러 갑시다. 장어, 장어. 나와라 장어. 안 나왔다. 아, 극복증표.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알은 그냥 먹자. 꽃. 그 외 수류탄 팔고 37만 나오죠? 37,000이구나. 나와. 다 꺼져. 나와. 나와. <coughs> 자, 77개. 또 매립을 해볼까? 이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 빨리 메워버리자. 심히 마음에 들지 않았다. 메워버리자. 아, 극혐. 아, 드로이드 새끼들 꺼져. 꺼져, 새끼들아. 아, 드로이드가 이거 가려가지고 가끔씩 이게 설치가 안 되거든요. 파괴가? 개같아. 나중에 어디다가 세워놔야 하나? 니네들 여기다가 각각 서 있어봐. 일단은 지금 이 정도만 갖고 다니자. 계속 가려서 안 되겠어. 너네 그냥 여기 있어라. 개 같다.
생각해보면 이 새끼들 다시 그 데리러 올 때 어떡하냐? 번개 같을 텐데. 어느 게 서 있는 건지 모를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얼음지형이구만. 매립 나와. 회복 회복. 일단 얘네만 갖고 다닐게요. 세 마리만. <clears throat> 극복증표 만들 수는 없네. 지금 몇 개죠? 그래서? 유물씨 몇 개죠? 해골 물고기가 9개. 하나. 최소한 해골 지팡이까지만 만들고 끄고 싶은데. 밤. 얘들 수거 좀요. 수거가 더 힘들다. 그냥. 얘 어디야? 여기구나. 나 빨리 하나쯤 나와라. 하나만 나오면 안 되겠니? 골렘. 아래쪽 수거하러 갑시다. 뽀뽀봉. 절대 안 나오고요. 토도독 안 나오시고요. 아, 뒤져. 뭐가 나올까? 손재주. 오라 오라. 다 꺼져.
아주 뭐가 폭발하는 소리가 매우 많이 들리는구만. 솔직히 이 정도면 진짜 자동 채굴기 필요 없지 않냐? 인정이고요. 아주 내가 너무 세. 저번에도 말했지만 난 이미 너무 세. 파괴신급. 지금쯤이면 저기도 다 됐구만. 나와라! 안 나왔다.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오랏. 호로록. 오랏! 잠시 어디 갔다 올게. 오랜만에 이거 하나 해볼까? 세 가지가 틀리면 이렇게 돼요. 아, 뭐 이렇게 잭팟이 나올 때가 있고. 나와라. 다 꺼져라. 너 왜 여기 있냐? 됐다. 호로록. 하나만 줘요. 하나만. 하나만 주요. 치사한 놈아. 결코 안 주네. 캐 같은 거. 너는 안 주냐? 아, 불장어도 그렇고 무슨 해골바가지도 그렇고 겁나 안 나오네. 생각해. 하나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하나만. 딴 건 엄청나게 많은데 얘만 없어. 얘 둘만. 역시 여기서 잡히는 건 달라. 물에서 잡히는 놈들. 심지어 통말도 겁나 많다고요? 아주 꽉꽉 채워놨는데. <coughs> 혹시 나 그거 건설 중에서 농업 그거 가능하나요? 없죠? 안 되죠? 723개 필요하죠? 아, 오늘은 피곤한데 여기까지 할까? 그럴까? 나 이거 만들어 놓고 매립 여기까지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이어서 해보겠고요. 다음번에는 반드시 이거 만듭시다. 반드시 이거 만든다. 이거 둘 중 하나는 만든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이건 지우자. 한번 엔딩을 봤으니. 이거 언제 나올까? 그리고 이제 위협을 달성하면 달성할수록 이거 열리거든요. 포레저 코믹이라든가 컬러링 북이라든가 등등등. 이게 스토리가 일어났는데 이상한 세계가 있어. 근데 땅이 한 칸이야. 집 아무것도 없네? 그래서 펴서 사진을 보는데 동전이 하나 있어. 이게 친구들하고 추억임. 했는데 갑자기 닭새끼가 울어가지고 그 동전을 바다에 떨굼. 갑자기 이제 땅이 흔들리면서 떨구자마자 땅이 올라옵니다. 이게 바로 원래 있던 스토리. 거기서 갑자기 뭐 하고 있는데 땅에서 막 뭐 나무 같은 게 솟아오르고 돌이 솟아오르고 동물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고 신단 세우고 뭐 다른 거 찾다가 이제 다 해가지고 상자까지 만들고 보물 상자까지 만들었는데 해골 새끼들이 온 거임. 그래서 불 다 지르고 이 새끼들이 뭐 다 가져가고 했는데, 예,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빡쳐가지고 좀 더 강화를 시작하고 돈도 만들고 이제 이 돈 떨어진 걸 찾아가지고 이제 해골 바가지한테 복수를 하고 다시 떨구고 예, 가족을 만남. 예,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 이 짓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시작한 게 코믹2. 아, 금이당. 에. 아, 왜? 아. 이제 만난 게, 예, 말하는 홍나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말할 상대가 생기니까, 혼자 있던 세상에서 이제 같이 말할 상대가 생기니까 이제 해가지고 얘네들을 구해내고 폭탄을 적고 하다가 예, 결국 치우고 폭탄이 터지네요. 그래서 이 도전과제 중에 얘를 죽이면 악마 새끼라고 하는 게 왜 이것 때문임. 이제 원래 이 게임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될 예정이었다네요. 원래 있던 세계들, 컨셉들.
플라워 프레스. 이게 바로 꽃 압축기. 약간 징그럽게 생기긴 했는데 컨셉 아트 좀 봅시다. 이게 원래 첫 돼지들 이었지만 이게 바뀌어가지고 나중에는 얘가 되었다. 네, 그때 봤던 그 홍당무처럼 생긴 그 소들. 이게 바로 전기원소였답니다. 못생겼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끝.